네, 저리삼중TV 시청자 여러분, 어제 제가 중계한 그 마라톤 대회 잘 보셨나요? 오늘 제가 영상을 계속 분석하다가 보니까 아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만한 영상을 찾아서 마지막 last 1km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만 따로 떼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선두에 있는 저 키타타 선수가 제 생각엔 이때부터 뭔가 자신감이 붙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머지 선수들을 뒤에 놓고 이제 자기 페이스대로 가려고 하는 것 같죠. 그리고 자기가 이제 훈련하거나 작전 짠 거 그대로 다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보시면 키에 비해서 보폭이 굉장히 크죠. 그리고 피치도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굉장히 느립니다. 지금 거의 이제 끝 무렵에 저런 자세를 갖고 있다는 거는, 그리고 모자도 지금 벗지 않죠. 이렇게 덥지 않다는 거는 아직까지 여유가 있다는 거고요. 게리무가 벌써 흘렀어요. 이제 1분 정도만 가면 되는데, 두 선수는 나이키, 한 명은 이제 아디다스, 가운데 이제 킵춤바 선수가 아디다스를 신고 있고요. 레마, 녹색을 입은 레마 피치가 빨라지면서 이제 앞으로 나서죠. 좀 약간 뭐라 그럴까, 불안하다 그럴까요? 키타타가 이제 왼쪽으로 슬쩍 갔는데, 저건 이제 코너가 우회전이니까 거기서 안쪽으로 파고들겠다는 작전인데, 아, 코너에서 승부를 보겠다는 뜻이죠. 이거를 제가 실황 중계할 때는 못 봤어요. 앞에 두 선수는 아직 눈치를 못 챘죠. 이제 조금 있으면 코너가 나오고 이제 키타타가 앞으로 나오죠. 그쵸? 이제 여기서 그런데 아이고, 보셨나요? 살짝 미끄러지면서 넘어질 뻔했습니다. 완전히 10년 감수한 거죠. 이때까지는 본인이 우승할지를 몰랐으니까. 여기서 바로 이제 올리려고 하니까 눈치채고 킵춤바가 먼저 스퍼트를 합니다. 근데 키타타가 방어를 하죠. 바로 따라붙죠. 근데 뒤에 있는 저 레마는 약간 이제 버거운 표정이 나오고 파워가 떨어지니까 피치를 좀 올려서라도 따라가려고 하는 겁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거의 앞에 있는 두 선수의 대결이라고 봐야 되는데, 다시 또 우회전 코너란 말이에요. 여기서도 그 앞에 있는 선수 <clears throat> 키타타를 보면은 바짝 붙어서 코너를 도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라바콘에 바짝 붙어가지고 여기서 1차 스퍼트를 한 거고, 이제 보스를 보면 리마가 지금 막 앞으로 나서려고 발악을 하는데 한번 해보니까 이제 바로 아웃되고, 여기서 킵춤바가 2차 스퍼트를 합니다. 거의 마지막 스퍼트라고 하겠죠. 보스도 지금 킵춤바가 192보로 올라갔고, 여기서 따라 붙으면서 키타타가 194보. 여기서 이제 킵춤바가 아웃이 되는데 표정을 보시면 한 번 더 따라 붙으려고 해요. 근데 이제 다리가 굳어서 바로 포기를 해버리고, 이때까지도 힘이 남아있던 키타타가 우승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들어오면 다들 들어오자마자 멈추죠. 그런데 키타타는 계속 조깅하면서 슬슬 웃습니다. 물론 우승해서 기분이 좋은 것도 있지만 힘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얼굴에도 저렇게 여유가 있죠. 보통 우승해도 힘들면 표정에 나타나는데 저렇게 여유가 있다는 건 아직까지 체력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조깅을 하죠.
분명히 이 대회 전까지 키타타는 2시간 4분 후반대였고 이 경기 이제 2시간 5분 41초를 뛰었는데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자기 기록에 가장 근접한 속도로 달린 거예요. 그 얘기는 훈련을 굉장히 많이 했다는 뜻입니다. 특히 체력 훈련. 그러니까 이런 비 오는 날씨에도 저렇게 체력이 남아있는 거죠. 아쉬운 킵춤바. 제가 해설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킵춤바 같은 스타일의 선수는 저 정도 위치에 선두에 있다 그러면 한 1km 남았을 때부터 자기 전력 질주해야 되는 겁니다. 킵초게는 약간 풀이 죽은 모습으로 들어오고 있죠. 뭐 인터뷰에서 그러나 이게 끝이 아니다. 내년엔 대회가 더 많다. 이렇게 희망적인 메시지를 던진 킵초게입니다. 자, 근데 이것도 제가 이제 지금 다시 처음 보는 거예요. 슬쩍 이제 자기 신발을 보죠. 저게 지금 표시는 안 하지만 신발이든 자기 발이든 뭔가 문제가 있는 거라고 저는 봅니다. 보통 우승 상금이 55,000달러인데 이게 코로나 때문에 50%만 이제 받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기록 상금이 분마다 있어요. 자, 오늘 결과는 이렇게 나와 있고, 뭐 돈도 좋지만 우승한 키타타 축하드립니다.